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쪼아 TV의 쪼아쪼아라고 합니다. 날이 갈수록 점점 소멸된 얼굴 붓기, 그리고 점점 야위어가는 모습 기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쪼아쪼아 TV의 쪼아쪼아라고 합니다. 오늘은 무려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 16일차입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좀 늘었습니다. 73kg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고기 파티와 그리고 또 그 전에 뭐 먹었더라 기억이 안 나는데 콜라랑 뭐 짬뽕 맛있는 걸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좀 늘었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 눈썹이 짙죠? 아버지께 물려받았어요. 얼굴은 어머니께. 아무튼 그래서 오늘의 몸무게는 73 점점점입니다. 73kg긴 한데요. 좀 먹어가지고 더 쪘는 것 같기도 한데 아무튼 오늘의 몸무게는 73kg고요. 오늘 방금 전 새벽 5시에 5시 반인가 그때쯤 라이브를 했는데 그 덕분에 이제 배가 남산만하게 나왔어요. 여러분 눈에 안 보이신다고요? 배가 나왔어요. 아무튼 뭔 임산부보다 많이 나왔어요. 저는 충격 먹은 게 뭐였냐면 임산부보다 내가 더 쪘다는 거. <laughs> 임산부보다 내가 더 쪘다는 거에 굉장히 충격적이에요. 충격적. 오늘의 이게 맞나 다이어트 브이로그는요. 아침에 고기 삼겹살 먹었고 그 전날 콜라 먹고 광란 파티를 열었는데 배는 전혀 들어가지 않았다. 오히려 나왔다. 입니다.